핸드폰을 롯데 찾아내. 잠시만요. 다른 거 내려놓고 뭐 이쪽으로 해야 되나? 어, 사랑스러운 솜사탕 같은 극세사 이불이, 아, 아, 어머, 푸대자도 이쁘네. 보관해야겠네요. 딴 거 집어넣거나 그냥 보관요. 아이고, 안 나와. 추천드립니다. 너무 안 나오니까 좀, 좀, 어, 찢었다. 큰일 났다. 죄송해요. 찢었네요. 왜 이렇게 약하게 만들었노? 그냥 쏙쏙. 힘으로 하는 거지 뭐 안 되면. 에휴. 그, 그, 아, 됐다. 푸대자루 너무 이쁘니까 여기를 가리개도 써도 될 것 같아요. 제가 하도 치마선이 올라와서 등짝에 가려놓든가 할 거예요. 예. 좀 던져놔서 미안, 미안합니다. 극세사 이불인데 뭐 얇은 거네요. 카바만 준 거구나. 알맹이 따로 사야겠다. 그래서 열이 많아서 이거 상관없습니다. 엄청 크다. 큰 걸로, 살짝 큰 걸로 주문했거든요. 살짝 지저분하네요. 이런, 이런, 이런데. 도돌이. 도돌이 가져요. 잠깐만요. 도돌이를 가져가야죠. 코코도 올라와서 같이 구경해도 돼요. 자, 돌돌이를 가서 살짝 좀 아주 지저분한 데만. 저도 이렇게 깔끔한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공장에서 오랫동안. 근데 호리 붙여주려면, 아, 맞아, 카바 있었지. 아, 씌우고 싶어요. 자, 일단 모양으로 이렇게 올려, 올려놨다가. 아, 너무 이쁘다. 어디가 아래고 어디가 위인지 잘 모르겠어서. 어, 이건 또 뭐지? 뭐랄까? 아, 이거에 매트리스 커버랑 이불이랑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뭐가 뭔지 한번 볼게요. 이게 어떻게 생긴 거야? 어떻게 생긴 건지 모르겠네요. 그냥 이불 커버가 두 개인가? 매트리스 커버랑 이불 커버가 보통 세트에 있기 때문에. 아, 너무 먼지 날린다 이거. 도돌이로 중간중간 사람 먼지 같은 게 묻어있어요. 먼지가 아니라 이게 생산 공정에서 나온 것 같습니다. 나도 이렇게 모글이 많이 아닌데 이거 머리카락이 코코 안 돼. 그러다 오줌 싸면 안 돼. 이게 핑크가 앞뒤로 되는 거, 이게 매트리스 커버는 아니네. 그가, 그 사이즈는 아니네요. 이게 사은품으로 온 거구나. 그냥 무릎 아니, 아닌가? 엄청 크네요. 이게 여기다 카바를 올리는 건데 저는 그냥 이거는 안 쓰겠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아주 추울 때 거실에 놓든가 쓰고 그냥 이불만 덮을래요. 어, 그럼 여기다 오줌 싸면 안 돼. 너 오줌 싸려 그러지? 어, 너 오줌 싸려 그러지? 저 죄송합니다. 오줌 싸는 영상 아니야 이거. 저기 여기 하나 더 왔으니까 얘는 그냥, 그냥 무지개. 얘가 뭐든 조금 지가 저기다 오줌 싸요. 네. 저 위에 오줌 싸려고 비닐 오줌 싸려고 난립니다. 이불이 아니니까 다행이다. <laughs> 여러분은 고양이 습성 아시겠죠? 화장실 불만 있으면 바로 이불 아니면 비닐행이라는 사실을. 뭐야 이거 리뷰, 이불 리뷰라고 쓰라 그랬는데 죄송합니다. 하트가 이쪽이 위기 때문에 짠! 매트리스 커버는 필요 없어. 왜냐면 밑에가 너무 제가 알록달록 이쁘기 때문에 그거를 이해놓지 않겠습니다. 또 예쁜 이불 오래 쓰고 이쁘니까 이왕 새 거는 천천히 꺼내놓겠죠. 여분용으로 쓰고. 아, 너무 예쁘다. 아, 전 이런 색깔 너무 좋아합니다. 아직도 애기인가 봐요, 감성이. 하자. Black and white. 이런 건 생명도 좋아. <laughs> 아니, 그냥 제 개인적인 견해일 뿐이지 그 사람들은 잘못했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잘 찍고 있지? 핸드폰. 핸드폰이라도 얘기하게 되면 오래 혼자 살게 되면 그냥 하면 그러니까 좀 접어놓으면서 이게 속을 넣으면서 해야지 좀 예쁘고 푹신하고 귀여운 감이 있는데 전 그런 거 없어요. 아시겠죠? 내추럴 <laughs> 지향하지는 않지만 이, 이런 느낌이에요. 베개 커버 씌워봐야겠다. 걔 베개 커버를 과감하게 빼고 어차피 봄가을용이니까. 베개가 안에가 지저분하니까 절대로 안 보여드리겠어. <laughs> 얼마 썼는지 모르. 이것도 한 십 년 이상 됐을 거야. 끼운 거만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 흰색 있는 게 예쁘죠. 지저분해지기 쉽지만. 뭐 계속 앞으로도 이, 이런 디자인 유행이 계속 할 것 같아. 단종은 안 될 것 같으니까 부담 없이. 미치겠네. 보풀 장난 아니네. 여러분에게 안 보였죠? 우린 편집할 거니까 걱정 마세요. 음성만 나오게. 보풀이 너무 길어서 보풀 떨어지고 있어. 후딱 넣겠습니다. 어차피 이런 거는 약간 소모성이기 때문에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오래 쓸 수는 있겠지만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가지. 그런 거 쓸 때쯤 되면 수면을 가리고 있겠죠. 하, 무슨 소리라는 건지. 자, 베개 커버가 예쁘게 됐어요. 아, 예뻐. 구름이 있네요. 이 구름. 여러분한테 이 어여쁜 모습 보여드리려면 제가 올라와가지고 이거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럴 여유가 없어서 잠깐 꺼놓겠습니다. 아, 드디어 친구를 다 끼고 펼쳤습니다. 너무 귀엽죠? 아, 오늘 정신이 없고. 아, 내 방 친구 너무 따뜻하게 예뻐졌다. 그냥 친구 놓기 싫었거든요. 왜냐면 제 침대, 침대 이거 매트 커버만 보셔도 알겠지만 분위기가 나름 추구하는 경향이 확실합니다. 시계도 그렇고, 어, 커튼도 그렇고 <laughs> 확실하다. 난리부스 좀 쳤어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저희 친구 리뷰는 여기서 끝낼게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샀어요. 링크는 본문에 올려드릴까요? 사실 저는 십일 번가인가 이제 직접 하는 셀러분이 이제 국내 배송까지 안내를 해주는 시스템을 이용해가지고 좀 편했어요. 이번에 팝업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예쁜, 그런 예쁜, 예쁜? 이건 그냥 뭐 가리개 놨어요. 예쁜 친구 상품 언제든지. 아, 알리나 이제 십일 번가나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때 구매 대행이 수수료가 비싼 데가 있는데 저는 수수료가 거의 없는 데를 택해가지고 잘 쓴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마칠게요. 하, 이거 거꾸로 됐네. 하지만 귀여우니까 뭐 안고 자거나 이제 거실에서 잘 때 요거를 쓰고, 이거는 보통 베개로 쓰고, 이렇게 너무 아까우니까 커버를 씌워서 쓰고. <laughs> 코코가 다행히 안 쌌습니다. 오줌을. 여기까지 리뷰를 하고 끝낼게요. 오늘 울렁거려가지고 콜라를 많이 마셨더니 속이 미식거려가지고 컴퓨터가 아니라 컴퓨터 플러스 이제 콘솔 게임 아니 콘솔 게임 하면 이제 쓰리디 멀미하고 더 울렁거려가지고 오늘 방송 좀 힘들 것 같아요. 내일이나 방송 한 날에 아, 커뮤니티에 공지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해요. 뿅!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